지구를 위해 지금 온 하세요. 지구를 살리는 자원순환, 에코 제품 디자이너 되어보기. 우리 같이 새유리 목걸이를 만들어 볼까요? 키트 안에 있는 폐유리 조각, 철사, 끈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연필, 가위, 니퍼도 같이 준비해주세요. 연필이나 볼펜 위에 철사를 감아 원을 만들고 아래 줄을 꼬아주세요. 폐유리 조각 전체 길이보다 짧은 정도로 꼬아주세요. 폐유리 조각 아래로 나온 철사를 윗 방향으로 두세 번 감아 올려주세요. 폐유리 조각과 철사가 흔들리지 않게 튼튼하게 감아주세요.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자른 후에 다치지 않게 빈틈으로 절단한 부분을 넣어주세요. 니퍼를 사용하여 철사 끝을 안으로 말아주세요. 잠깐! 철사 끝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손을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철사가 다 감겨지면 짠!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 끈을 고정시켜 볼까요? 먼저 철사 고리 부분에 끈을 넣어 묶는 기본적인 방법이 있어요. 이번에는 끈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묶어볼게요. 끈을 교차한 뒤 이 번 끈을 사이에 두고 일 번 끈으로 고리를 만들어 매듭을 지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볼게요. 일 번 끈을 사이에 두고 이 번 끈으로 고리를 만들어 매듭을 지어주세요. 원하는 길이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끈 묶는 방법이 어렵다고요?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다시 한번 봐주세요.
끈을 묶으면 나만의 새유리 목걸이 완성! 폐유리 조각으로 만든 새유리 목걸이를 보며 자원순환을 꼭 기억해요.